얍! 어, 으아!
둘, 셋, 둘, 여섯, 넷! 친구들 안녕! 캐리앤플레이 캐빈이에요. 오늘은 캐빈이 복싱 놀이를 하고 놀아볼 거예요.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요? 게임 출발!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촬영 친구가 던져주는 물풍선을 여기 이 사포가 달린 글러브로 터트려주면 돼요. 그럼 게임하러 가볼까요? 첫 번째 미션! 첫 번째 미션은 촬영 친구가 던져주는 물풍선을 열 개 터트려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바로 미션 도전해볼까요? 캐빈은 복싱 완전 잘해서 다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도전! 어, 어, 아까워! 어! 아! 둘! 셋! 아, 세 개, 세 개인가? 세 개인가? 어! 아! 어! 아, 빨리, 빨리, 빨리! 아, 얼굴에 맞았어! 우와! 이거 너무 작잖아요, 친구! 너무 작아, 너무 작아! 완전 재밌어! 아, 시원해! 아, 오늘 너무 시원한데요? 우와! 우와! 날아라! 날아서! 우와! 왜 이렇게 했어? 나 왜 이렇게 했어? 나 왜 이렇게 했어요, 친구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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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나 열 개 넘지 않았어요? 나 몇 개 했어요?
캐빈이 안 셌어요?
아, 당연히 못 세죠? 지금 이렇게 어떻게 세요?
그럼 다시 하세요.
헐. 알겠어요. 그럼 다시 한번 도전! 친구들, 캐빈 완전 잘하죠? 캐빈이 복싱 완전 잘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숫자를 몇 개 했는지 꼭 세가면서 해야 되겠어요. 그리고 위험하다 싶으면 가드도 올리고 그래야지. 그럼 바로 도전해볼게요. 도전! 하나! 아, 하나 안 되나? 둘, 셋! 오! 세 개! 넷! 아! 아니, 세 개! 네, 아니! 다섯! 아, 네 개, 네 개! 다, 아, 다섯! 아, 여섯! 일곱! 여덟! 아홉! 야! 열하나! 열하나잖아! 열둘! 열셋! 열, 열네! 열네 개인데 왜 자꾸 던져? 열다섯! 끝났어요! 열 개! 친구들! kevin 열 개 성공했어요. 너무 쉬운 것 같으니까 더 어려운 미션으로 도전해볼까요? 도전! 두 번째 미션! 두 번째 미션은 아까보다 훨씬 큰 물풍선에 물을 넣어서 열다섯 개를 터트리면 돼요. kevin 아까 하는 거 봤죠? 완전 잘할 수 있어요. 그럼 두 번째 미션도 도전! 어, 훨씬...
아, 하나! 아, 너무 멀어, 멀어. 둘! 아! 두 개! 세 개! 네 개! 다섯! 아, 안 보여! 야, 다섯! 여섯! 여섯! 여섯, 여섯! 일곱! 일곱, 일곱! 여덟! 아홉! 아! 어디 있어? 아, 아, 이거 내 몸에 안 보여. 야, 여러분! 잠깐만, 잠깐만. 타임! 눈이 안 보여. 열하나에서 멈췄어. 열하나. 아, 더 던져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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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하나! 열세! 아, 눈이 안 보여. 잠깐만. 타임! 눈이 안 보여. 아, 열세. 더 던져줘. 열네! 아, 열다섯! 성공! 친구들, 오늘은 캐빈이 복싱 놀이를 해봤어요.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놀이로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